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천록담, 노래에 감동한 정의선 회장이 들려주는 최고급 승용차의 숨은 이야기. 포기하지 않는 도전의 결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의 거대한 지도자이자 현대차의 회장인 정의선. 그는 세계 최고의 자동차 기업으로 현대차를 성장시키기 위한 철학과 비전으로 잘 알려져 있다. 하지만 최근 그가 전한 한 이야기는 단순히 자동차 산업의 기술적 진보를 다루는 것만은 아니다. 바로 천록담이라는 트로트 가수의 노래에 감동받아 그의 인생과 경영 철학에 큰 영향을 끼친 이야기이다. 천록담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그의 노래는 언제나 감동적이고 진정성 있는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울림을 준다. 그러나 그의 노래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것만이 아니라 정의선 회장에게 큰 영향을 미친 이유는 무엇일까? 이 만남이 어떻게 최고의 승용차를 만드는 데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포기하지 않는 도전의 결과로 이어졌는지를 이야기하려 한다. 천록담의 노래가 정의선 회장의 경영 철학과 결합하면서 현대차의 미래와 그것이 추구하는 가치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히 두 인물의 만남을 넘어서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이끄는 힘과 그 배경을 알아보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다. 천록담의 목소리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가 부른 노래의 가사와 음악 속에 숨어있는 깊은 메시지에서 찾을 수 있다. 천록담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 음악이 아니다. 그 노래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고난과 역경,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정의선 회장은 그가 말하는 포기하지 않는 도전의 결과 라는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다. 그는 현대차를 이끌어오면서 여러 차례 위기와 도전에 직면했다. 하지만 그가 강조한 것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었다. 천록담의 노래는 그런 정의선 회장의 인생 철학과 닮아 있었다. 노래 속에서 전해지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도전하라 는 메시지는 정의선 회장이 현대차를 이끌어오는 과정에서 늘 중요하게 생각한 가치였다. 그의 이야기에 따르면 천록담의 노래가 그에게 감동을 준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 요소 때문만은 아니었다. 노래 속에 담긴 힘은 사람들의 삶에 대한 깊은 통찰과 열정, 그리고 도전이었기 때문이다. 정의선 회장은 그가 느낀 감동을 현대차의 미래 비전으로 옮겨 담았다. 그는 항상 사람 중심의 자동차를 만들고자 했으며 자동차 산업이 단순히 기술적인 발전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자동차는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동반자이며 그들의 경험과 감정을 함께 나누는 중요한 존재여야 한다고 생각했다. 정의선 회장은 자동차 제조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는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적인 가치를 중시했다. 그는 최고급 승용차를 만들 때 단순히 성능과 디자인만을 고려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면서 느끼는 감동과 감정을 우선시하며 그런 가치가 자동차에 고스란히 담겨야 한다고 말했다. 그가 언급한 숨은 이야기는 바로 이와 같은 부분이다. 현대차는 이제 단순한 기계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자동차를 만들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가 말하는 최고급 승용차는 단순히 고급스럽고 성능이 뛰어난 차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차여야 한다는 것이다. 정의선 회장은 최고급 승용차는 사람들의 감동을 줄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라고 말했다. 그는 현대차가 추구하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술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현대차는 단순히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감동을 주는 브랜드로 거듭나고자 한다. 정의선 회장이 현대차를 이끌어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원칙은 바로 도전이었다. 그는 항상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정의선 회장의 경영 철학에서 도전은 단순히 성과를 추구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매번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기 위해 노력했고 이를 통해 현대차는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정의선 회장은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그 도전 정신을 이어왔다. 그가 말한 포기하지 않는 도전은 단순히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었다. 천록담의 노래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정의선 회장의 경영 철학이 만났을 때 그들의 이야기는 비로소 하나로 이어지게 되었다. 정의선 회장은 항상 말하길, 도전 없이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우리가 추구하는 자동차는 단순한 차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닌 차여야 한다. 라고 했다. 그는 최고급 승용차를 만들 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요소를 반드시 담아야 한다고 믿었다. 그가 만들어내고자 한 차는 성능이 뛰어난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차여야 했다. 정의선 회장의 경영 철학은 그가 만들어낸 자동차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 그는 항상 사람들을 중심에 두고 그들의 경험을 자동차에 담으려 했다. 천록담의 노래는 정의선 회장의 철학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많았다. 천록담은 그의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고 정의선 회장은 현대차를 통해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고자 했다. 정의선 회장이 말하는 최고급 승용차는 단순히 기술적 성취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들에게 감동을 주는 차여야 한다. 현대차는 이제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다. 정의선 회장과 천록담의 만남은 단순히 두 사람의 인연에 그치지 않는다. 그들의 철학과 가치는 서로 깊은 연관이 있다. 천록담의 노래가 정의선 회장의 마음을 울린 이유는 그가 추구하는 가치와 철학이 그 노래 속에 그대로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정의선 회장은 현대차의 미래를 이끌어가며 사람들의 삶에 감동을 주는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다짐했다. 그가 추구하는 목표는 단순히 성능이 뛰어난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차를 타면서 경험하는 감동과 희망을 제공하는 것이다. 현대차는 이제 단순한 자동차 제조업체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으며 정의선 회장의 철학은 그 브랜드의 중심에 있다. 포기하지 않는 도전의 결과는 이제 현대차의 새로운 비전과 미래를 상징하는 구호가 되었다. 천록담의 노래와 정의선 회장의 철학이 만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현대차의 여정이 시작된 것이다.